금제 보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자, 금지 제한 목록 업데이트 예고. 예상 날짜 5월 1일 10시부터고요. 금지! 인스턴트 퓨전, 제한! 늪지의 마신왕, 그리고 어리석은 부장, 준제한! 마음의 변화, 매수 제한 해제, 섬도이 카가리, 뇌조룡 썬더드래곤, 연무 천기, 폐암권룡 다크브룸입니다. 예, 기본적으로 티아라멘츠를 더 팔아먹고자 한다는 게 맞아요. 예, 기본적으로 티아라멘츠를 더 팔겠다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말할 수 있는 게 키토칼로스를 건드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입니다. 자, 인스턴트 퓨전 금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시다. 인퓨의 센 카드고 여러 덱에서 쓰이기도 했고 약간 어떻게 보면은 유희왕의 룰 같은 카드죠. 얘는 구신 노덴 나왔을 때도 그렇고 금지될 때가 많았음에도 OCG에는 살아왔어요. 하지만 이번에 마스터 듀얼에서는 키토칼로스의 등장 이후로 금지로 지정이 된 모습이고, 어떻게 보면은 OCG에서는 그냥 바로 금지를 보내서 확인하지 못했던 키토칼이 진짜 범죄자였던지를 한번 간보겠다는 느낌도 있고요. 융합 강병을 팔아먹기 위해 제재가 가해질 가능성이 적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인퓨가 금지간 거에 또 다른 이유가 하나 더 있어요. 이거 인퓨로 융합 뽑던 덱들 결국에 레벨 맞추려고 쓰던 덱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레트로트 퓨전이 UR이란 것까지 연계해서 생각하면 그 컵라면, 짝퉁 컵라면이 팔리는 걸 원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합니다. 결국 이 카드 아니면 one hand가 없던 프레데터 플랜츠 같은 케이스만 엄청 손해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카드의 금지로 인해서 나중에 우리가 금제 완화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카드가 구신 노덴, 네, 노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러면. 그리고 넵튠도 조금 억울하죠. 인스턴트 퓨전 때문에 금지를 간 케이스라서. 그리고 진짜 억울할 마술사의 패왕권룡이 있습니다. 이 친구들이 돌아오는 걸 기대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걔네들이 돌아오면은 진짜 마스터 듀얼은 OCG와는 완전히 다른 게임이 되는 겁니다. 카드만 똑같고. 다음은 제 안에 있는 늪지의 마신왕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카드가 지금 티아라에서 투입률이 그렇게 높진 않거든요.
하지만 이거는 용신왕 그라파를 내기 위한 사전 작업으로 보여집니다. 아무리 봐도. 얘 카드를 그러면 왜 자르냐에 대한 생각을 해야 하는데, 티아라멘츠가 마신왕을 들고서 움직일 때 마신왕의 효과로 융합을 가져오잖아요. 그리고 보통 그 융합이 패코스트로 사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용신왕의 permission을 암흑계가 아닌 덱에서 어드밴티지 이득 없이, 손해 없이 혹은 이득을 보면서 사용하는 케이스란 말이에요. 그래서 마신왕을 잘라주면서 이런 용신왕이 이득으로만 사용되는 상황을 줄이고자 한 것 같아요. 이거는 좀 겜자랄식 금제긴 합니다. 마신왕은. 이거는 충분히 이해할 만해. 용신왕을 낸다는 가정하에. 하지만 이게 문제가 지금 당장의 티아라멘츠한테 직접적인 타격이 가는 카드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눈치를 채야 할 게 5월에 티아라멘츠 견제 카드가 나온다는 게, 견제할 카드군이 나온다는 게 확실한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면 비스테드를 결국에 말할 수밖에 없어서 5월달에 비스테드가 나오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근데 그게 아니다? 그게 아니고 뭐 이상한 테마 끼워가지고 제대로 비스테드 안 나온다? 예, 이거 선발전 볼만할 겁니다. 그냥 티아라밖에 없을 거예요. 자, 다음은 부장 제한에 대해서 이야기해봅시다. 부장이라는 카드가 기본적으로 그 무지개 가교 맞나요? <laughs> 아무튼 그 보옥수 가교 출시와 동시에 제한을 갔어야 맞는 카드가 맞아요, 여러분. 이거 얘는 진작에 죽었어야 해. 마음 덤핑의 중요성이 늘어나는 이 11기 막바지의 카드풀에서 엄청난 리스크를 감내하고 사용하는 카드가 아니잖아요. 이게 예로 들면 엄청난 리스크를 감수하고 사용하는 카드는 졸부와 겸허의 항아리가 있어요. 그런데 예, 졸부와 겸허의 항아리처럼 코스트를 지불하는 케이스도 아닌데 너무 많은 리턴을 주는 카드이거든요. 그래서 졸겸과 같은 제한형에 처했습니다. 이것도 약간 마신왕처럼 괜찮은 금제예요. 큰 줄기 자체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당장에 우리가 만나는 티아라멘츠는 변하지 않는다는 게 문제예요.